아, 왜 이렇게 안 와? 아, 오 분만 늦는다더니. 아, 사십 분 자료 검토하고 이십 분 피피티 협의하고 집에 가서 쉬려고 했는데. 대박 대박. 아니, 오면서 진짜 엄청난 일이 있었잖아요. 오 분만 늦는다면서 벌써 이십 분 지났어요. 아, 내가 이십 분이나 늦었나? 음, 미안 미안. 아니, 근데 오면서 진짜 엄청난 일이 있었다니까요. 이 사람은 왜 반말을 섞어 쓰지? 저희 자료조사도 검토하고, 아, 그건 걱정 마요. 제가 알잘딱깔센 제가 다 준비했어요. 아, 근데 오늘 버스 안내음이 잘못 나와가지고 한 정거장 전에 내린 거예요. 아, 이러다 과제도 못하겠네. 아, 대충 맞장구 치고 과제 시작해야겠다. 저희 이제 과제를 좀, 저희 이번 주제가 놀이공원 매출 상승 방법이잖아요. 어, 티켓도 뭔가 조금 뭐 특별하게 백 번째, 이백 번째 황금 티켓으로 하거나, 어, 아니면 이제 야간 티켓으로 야간 개장할 때 반짝반짝 빛나게 하거나 어때요? 특별 티켓은 괜찮은 것 같네요. 어, 잠시만요. 제가 메모를 좀. 아니면 나는 솔로나 뭐 솔로지옥 같이 소개팅 여는 건 어때요? 소개팅이요? 또 제가 메모를 좀 해. 아, 혹시 이번에 디즈니 애니메이션 개봉하는 거 알아요? 그건 갑자기 왜 디즈니 하면 뭐가 먼저 떠올라요? 어, 미키마우스. 그쵸. 디즈니월드랑 디즈니랜드죠? 또 그렇죠. 엄청나게 성공한 놀이공원을 가지고 있는 곳이잖아요. 그런 회사가 만든 작품의 놀이공원 사업이 어떻게 성공했는지, 왜 사람들이 거기 가고 싶어 하는지 알 수 있지 않을까요? 어, 아니, 그건 뭐 디즈니 캐릭터가 인기가 있어서 그런... 아, 바로 그거죠. 왜 한국 놀이공원 캐릭터는 그 정도 인기가 없는가. 아니, 가서 한번 분석해보자고요. 마침 극장도 옆 건물이던데. 삼십 분... 어, 삼십 분 남았다. 어, 빨리 가요. 아, 집 가고 싶어. 어, 잠시만요. 같이 가요.